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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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어우, 더워, 더워.
아, 더워. 아, 더워, 더워, 더워.
어우, 더워.
아, 더워.
어우, 더워라.
아줌마, 우리도 에어컨 사요.
어떡하지? 이번 달엔 돈이 없는데. 아, 이렇게 하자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 하나씩 말해보자.
<laughs> 그런 거라면 꼼짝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최고지.
영영 움직이지 마.
숨은 어떻게 쉬니? 시원한 하와이로 가서 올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건 어때? 꿈깨! 그 돈이면 에어컨을 열 대는 사겠다.
<laughs> 어?
으이구.
마동산, 넌 덥지도 않니?
글쎄, 난 별로 더운 줄 모르겠는데. 잠깐 나갔다 올게.
수상해.
며칠 전부터 어딜 자꾸 나가더라고.
그러고 보니 별로 더워하지도 않는 것 같아.
혼자만 시원한 곳에 가서 노는 거 아니야?
다음 날.
어, 또 나간다.
따라가 보자.
웬 은행?
우리도 같이 들어갈까?
그건 안 돼.
왜?
지금 마동산에게 들키기라도 한다면 시원하게 보내는 방법을 알 수 없어.
오, 역시 똑똑해. 그래서 둘은 마동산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다. 어, 더워. 한 시간째. 왜 안 나오는데? 두 시간째. 아우, 더워.
조금만 더 참아보자.
다섯 시간째.
아, 더워, 더워, 더워.
더워. 어.
아, 더워. 어, 나왔다.
어, 나왔다. 마다링, 더워서 못 가겠어.
우리가 몇 시간을 기다렸는데. 어, 으, 아구구. 아, 아, 아구구. 어, 내일 다시 가자. 언젠가는 비밀을 알아내고 말 테다.